문장을 만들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주어와 동사예요. 주어와 동사를 우리말로 이야기한다면 누가 무엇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문장에 주어와 동사가 있다면 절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절하면 이 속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한 문장에 주어가 하나, 동사가 하나가 필요하지만 때로는 더 설명하기 위해서 주어와 동사를 더 쓸 경우도 있어요. 이때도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절이에요. 두 개의 절이 있을 때 하나의 절에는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주절이 되고 다른 절은 설명해 주는 문장이에요. 그렇지만 여기에 속해 있는 절이기 때문에 종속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두 개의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 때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접속사예요. 접속사 중에 오늘은 종속 접속사에 대한 문장을 해볼게요. 종속 접속사는 세 가지 역할을 하지만 오늘은 형용사 절에 관한 문장을 해볼게요. 소년 하면은 a boy예요. 소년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멋진이란 단어를 하나 넣었어요. 그래서 멋진 소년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다른 방법으로 또 해볼게요. 가로가 없다면 a boy likes game, 한 소년이 게임을 좋아한다 라는 문장이지만 가로친 것은 소년을 설명해 주려고 가로를 쳤어요. 여길 보니까 여기는 동사가 들어있어요. 문장에는 반드시 주어와 동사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여기는 동사만 있는데 주어가 없어요. 여기에 주어를 대신할 단어를 써줘야 돼요. 바로 boy와 연결될 수 있는 단어를 써줘야 돼요. 그 단어는 who예요. 그러면 뜻이 a boy who likes game, 게임을 좋아하는 소년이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와 같이 단어 하나로 설명하는 것은 형용사가 되고요. 이렇게 이어줄 수 있는 단어와 함께 문장으로 설명해 주는 것은 형용사 절이에요. 차례차례 해볼게요. 형용사 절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단어들이 있어요. 써볼게요. That, who, whom, whose, which. 조금 더 쓸게요. When, where, why, how. 이 단어들이 형용사 절을 만들기 위한 단어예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부르는 이름이 관계대명사라고 부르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관계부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관계대명사든 관계부사든 다 뭔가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있는 단어다라고 보시면 돼요. 문장을 가지고 해볼게요. The boy was excellent. 그 소년은 훌륭했다라는 문장이에요. 가로를 친 것은 이 소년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가로를 쳤어요. 이 안에 들어갈 문장을 써볼게요. Met here, 여기서 만났다라는 문장이에요. 요거는 동사죠. 여기 보니까 주어가 없어요. 요 주어를 대신할 단어를 써줘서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는 who나 which예요. Who는 사람일 때 써주면 되고 which는 사람이 아닐 때 써주시면 돼요. 여기는 소년이라는 사람이기 때문에 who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만났던 소년은 훌륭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하나 더 해볼게요.
여기에는 가로친 내용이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어요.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는데 빠진 것이 있다면 여기는 목적어가 없어요. 이렇게 목적어가 없을 때는 어떤 단어로 채워줘야 하는가 하면 whom이나 which로 써주시면 돼요. Whom은 사람일 때, which는 사람이 아닐 때 써주시면 돼요. 여기는 boy니까 whom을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the boy whom I met here was excellent. 내가 여기서 만났던 그 소년은 훌륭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번엔 whose를 써볼게요. Whose는 누구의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hose father 하면 누구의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The boy whose father is a lawyer was excellent. 아버지가 변호사인 그 소년은 훌륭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하나 더 해볼게요. The book 가로에는 was here is mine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동사예요. 동사가 있으면 앞에 주어도 있어야 되죠. 주어가 빠진 문장이에요. 그런데 이 주어로 쓸 수 있는 거는 who나 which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사람이 아니죠. 그러면 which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which was here, 여기에 있었던 그 책은 is mine, 내 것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That을 안 했는데 that은 who 대신 that을 써주셔도 돼요. Whom 대신 that을 써주셔도 돼요. Whose는 that으로 쓸 수 없어요. Which 대신 that을 써주셔도 돼요. 그런데 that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해볼게요.
그 소년과 그 소년의 강아지. 다시 말하면 사람과 동물을 동시에 썼을 때는 that만 써줘야 돼요. 그 소년과 그 소년의 강아지는 길을 건너고 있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쓰여진 이 문장을 보니까 모두 다 앞에 있는 단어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그런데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 어떤 거는 주어가 빠져 있고 어떤 건 목적어가 빠져 있고 어떤 건 주어가 빠져 있고 목적어가 빠져 있고 뭔가 하나씩 빠진 문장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 그것이 바로 관계대명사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This is the boy. 얘가 바로 그 소년이다. 그 소년이 어떤 소년인지를 여기다 설명을 써주려고 그래요. 보니까 told you, 너에게 말했다 라는 문장인데 동사는 있는데 역시 주어가 없어요. 여기에 쓸 수 있는 주어는 사람이니까 who를 쓸 수 있죠. 이렇게 who를 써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얘가 너에게 말했던 그 소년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This is the boy 하고 I told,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어요. 그런데 빠진 것이 있다면 여긴 목적어가 빠졌어요. 목적어가 빠졌을 때 넣을 수 있는 건 whom이나 which죠. Whom은 사람일 때, which는 사람이 아닐 때. 여기는 boy 사람이니까 whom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어제 말했던 그런 뜻이 되죠. 얘가 내가 어제 말했던 그 소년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Whose는 누구의라는 뜻이죠. Whose name, 누구의 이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가 이름이 탐이라는 그 소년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hose name 하면 누구의 이름이란 뜻이에요. 하나 더 해볼게요.
This is the movie 하고 영화를 설명해 주는 문장이에요. 보니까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어요. 빠진 것은 목적어죠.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거는 whom이나 which인데 사람이면 whom, 사람이 아니면 which죠. 여기는 영화니까 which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것이 내가 어제 말했던 그 영화다. 이렇게 돼요. 이 문장에도 that을 한번 또 써볼게요. Who 대신 that으로 바꿔주셔도 돼요. Whom 대신 that을 써주셔도 돼요. Whose는 바꿀 수 없고요. Which 대신 that으로 바꿔주셔도 돼요. 그런데 꼭 that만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해볼게요. Who will love you? 누가 너를 사랑할까? 라는 문장이에요. 여기 who를 설명해 줄 문장을 여기다 써볼게요. Who knows you? 누가 너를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문장 보면 여기도 who, 여기도 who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두 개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는 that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who가 누구냐면 너를 아는 누구 이렇게 되죠. 너를 아는 누가, 누가 너를 안다면 너를 사랑할까? 라는 문장이에요. 여기 관계대명사 문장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단어들을 전부 설명을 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그런데 설명하는 문장이 주어가 빠지거나 목적어나 빠지거나 뭔가 하나 빠진 문장으로 설명해주는 문장이 바로 관계대명사 문장이에요. 이번에는 관계부사 문장을 해볼게요. 관계부사는 시간이나 장소나 이유나 방법을 설명하는 문장을 관계부사 문장이라고 해요. 한번 해볼게요. I know the time. 시간이죠. 그러면 시간을 나타내는 when을 써주시면 돼요.
I know the time when you made it. 나는 내가 해냈던 그 시기를 안다 라는 문장이에요. 바로 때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I know the place. 장소를 안다는 거죠. 장소니까 where 써주시면 돼요. 나는 내가 해냈던 장소를 안다. 장소를 설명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I know the reason. 이유를 안다라는 거죠. 이유니까 why를 써주시면 돼요. 나는 내가 해냈던 이유를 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번엔 방법을 써볼게요. 나는 how, 방법을 안다. 나는 내가 해냈던 방법을 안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 문장은 how 대신 the way를 쓰셔도 돼요. 나는 내가 해냈던 그 방법을 안다. 두 개를 같이 쓸 수 없고 하나씩 따로따로 써주시면 돼요. 관계부사 문장을 보니까 관계대명사와 마찬가지로 때나 시간이나 이유나 방법을 설명해 주긴 하는데 관계부사가 들어간 문장을 보니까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있어요. 빠진 것이 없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관계부사 문장은 완전한 문장으로 설명해 주고 있다라고 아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That was day. 그것이 바로 그날이었다라는 문장이에요. 때를 나타내니까 when을 써주시면 돼요. 그것이 내가 거기에 갔던 날이었다 하고 이렇게 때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이번엔 장소를 설명해 볼게요. 장소니까 where 써주시면 돼요. 그것이 내가 거기에 갔던 장소였다라고 장소를 설명하고 있어요. 이번엔 이유를 설명해 볼게요.
That was the reason why I went there. 그것이 내가 거기에 갔던 이유였다. 이유를 설명하죠. 방법을 해볼게요. 그것이 내가 거기에 갔던 방식이다. 방법이었다. 라는 문장이고요. 요거는 바꿔서 쓸 수 있죠. The way로 바꿔 쓰셔도 돼요. 그것이 내가 거기에 갔던 방법이다. 거기에 갔던 거였다. 라는 뜻이에요. 마찬가지로 관계부사를 사용한 이 문장은 시간이나 장소나 이유나 방법을 설명해 주긴 하는데 완전한 문장으로, 빠진 것이 없는 완전한 문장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 관계부사 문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관계대명사든 관계부사든 뭔가를 설명해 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형용사절이에요. 다음에는 부사절에 관한 문장을 해볼게요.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